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가룟 유다 대신 사도를 다시 한 사람 뽑았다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사도를 새롭게 세우는 자격 요건은 <clears throat> 21절 22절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 21절 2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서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신 사람 되게 하자. 여러분, 세례 요한 때부터 우리 예수님이 하늘나라 가실 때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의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하던 사람 중에 이렇게 되죠. 세례 요한 때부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는 3년여 동안을 항상 우리와 함께 하던 사람 중에 사도를 한 사람 뽑아서 채우자. 항상 우리와 함께 하던 사람 중에 우리와 함께 했는데 언제 얼마 동안 했느냐? 세례 요한 때부터 예수님이 하늘나라 가실 때까지 3년여 동안을 항상 함께, 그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항상 함께하던 사람 중에서 사도 한 사람을 세우자. 우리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려면 이렇게 항상 하나님 앞에서 열심 내어서 사는 사람 중에서 뽑는다 이거예요. 1년 365일 52주가 있는데 52주 동안 부지런히 주일 성수 잘하고 항상 주일 성수 잘하고 주일에 힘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뽑아서 주의 일꾼을 세우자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죠. 주일 성수 밤낮 빼먹고 교회에 충실하지 않는데 그런 사람 뽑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서 뽑자는 거 아니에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항상 우리와 함께하며 충성하고 열심 내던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 사도를 세우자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여기 사도로 뽑힌 사람은 항상 주님, 항상 함께 저들과 충성하던 사람 중에서 뽑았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움을 받으려면 열심히 평소에 열심히 내어 교회를 섬기고 직분 감당하고 충성한 사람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응? 평소에. 그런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다. 사도를 한 사람 세우는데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날까지, 세례 요한 때부터 승천한 날까지 자격 요건이 거기 다 나와요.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 받으려면 오랜 기간 동안 항상 하나님 앞에 충성한 사람 중에서, 그런 사람 중에서 세워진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쓰임받을 때 하나님이 귀하게 쓰임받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사도를 한 사람을 또 세웠느냐? 그것은 거기에 22절에 보면은 그런 사람을 세워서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 하리라. 예수 부활을 증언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세운다는 겁니다. 예수 부활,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도를 다시 한 사람 세우다. 교회에서 우리들이 직분받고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영혼 구원, 복음 전파, 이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 이거죠. 여기 사도를 세운 이유가 뭐예요? 예수 부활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라. 그래서 세웠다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모든 직분들은 모두 다 결국에는 영혼 구원하자고 세우는 직분들이에요. 영혼 구원, 복음 전파. 그래서 우리 남성교회, 여성교회, 우리 기관들마다 올해는 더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씁시다. 이게 주제가 되고 핵심이 돼야지. 다른 사업하고 이건 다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가장 핵심은 우리들이 이 남성교회가 합심해서 영혼 구원합시다. 이게 핵심이 돼요. 여기 사도를 세운 이유가 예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 사도를 한 사람 더 세웁시다. 그런 말이죠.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그럼 우리 교회에서 모든 이런 직분들을 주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쓰자. 우리 힘 모두어서 그러기 위해서 직분을 세우는 거예요. 다른 일도 해야 되지만 가장 핵심은 그거다. 그러므로 우리 새로 선출된 우리 회장님과 또 우리 교회 모든 직분자들은 새해에는 영혼구원 복음 전파하는 일에 더욱 힘을 모읍시다. 그런 말을 좀 많이 하시고 힘을 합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직분자는 누가 세웠느냐? 여기 보면 직분자는 우리 예수님께서 세우셨다. 하나님이 세웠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두 사람을 추천해서 우리 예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24절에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주께서 마음에 합한 자를 뽑으시옵소서 해서 제비를 뽑았더니 맛디아가 뽑혔다 그러잖아요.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주님이 아시니까 주님에 합당한 사람 뽑으세요. 그래서 맛디아를 뽑았는데 주님이 뽑은 거잖아요. 그럼 직분은 누가 주느냐? 예수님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주셔서 세운 직분, 그 하나님께 충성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신다. 할렐루야. 내가 뽑아 세웠다니까 충성 잘하는구나. 기쁨으로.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이 직분은 모두 다 귀한 직분이다. 모두 귀한 직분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같은 모든 직분들은 다 귀한 직분이에요. 고라 자손이 제사장 아론과 모세를 향해 시기하고 비방을 했어요. 너희들과 하나님이 너희들과만 함께 계시느냐? 우리도 함께 계신다. 너희들 너무 교만하게 그러지 마라 하면서 고라 자손이 모세 아론을 향해서 비방하고 시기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 고라 자손이 맡은 직분은 성전 문지기예요. 문지기. 문지기를 맡은 이 사람들이 제사장 아론과 모세를 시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비방을 했어요. 시편 84장 10절에 보면 84장은 고라 자손의 지은 시가 나와요. 고라 자손. 악인의 장막보다 주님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편 84절을 보면 고라 자손이 지은 시라고. 악인의 궁전에 거함보다 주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맡은 직분은 문지기야, 문지기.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사장 아론과 모세를 시기하며 비방하면서 너희들 너무 교만하게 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만 함께 계시냐? 우리와도 함께 계신다. 그때 모세라는 사람이 문지기 직분을 가지고 있는 고라 자손을 향해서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로 여기고 이런 식으로 시기하느냐. 문지기 직분도 귀한 직분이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직분, 귀한 직분. 이것은 작은 일이 아니다. 이렇게 모세가 말씀했어요. 민수기 16장 9절에 보면 이게 작은 일이 아니다. 문지기 중에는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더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오벳 에돔에게 집에 복을 주셨더라. 주님이 주신 직분은 다 주님께 향하는 것이고 다 귀한 거예요. 문지기면 요새 우리 안에서는 우리 백영옥 권사님, 김영자 집사님 그 비슷한 거죠. <laughs> 아이 문지기나 하고 그게 아니에요. 모세가 이야기하기를 말씀하기를 너희가 문지기 직분이 작은 줄로 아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직분이 귀한 직분이라는 얘기예요.
문중의 직분 잘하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응? 우리 유승욱 집사님도 잘 좀 앞으로 저 잘하시고. 그 작은 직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는 직분은 다 귀한 직분이에요. 우리 친구 목사님 중에 사찰아들이 있는데 사찰아들이에요. 목사가 돼가지고 일산에서 교인이 10,000명이야, 10,000명. 사찰아들이. 근데 이 사찰아들이 그 아버지가 교회 지을 때 집을 팔아서 하나님께 바치고 사찰이라는 거예요, 사찰이. 교회 안에 사찰로 있으면서 이 아이가 자라면서 교회 가지가지 분쟁이니 뭐 좋지 않은 거 다 보면서 아이가 자라면서 실망을 했어요. 교회란 곳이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화목해야 되는데 아무 마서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교회라는 곳은 다녀보지 못해. 사찰 아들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교회를 떠나버려서 교회 안 다녔어. 아, 이 교회라는 곳은 아주 형편없는 곳이다. 근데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징계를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코에 깨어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와가지고 목사가 됐는데, 그래가 일산 광성교회를 세웠는 거룩한 광성교회 교인이 10,000명이야. 사찰아들. 하나님 앞에서 사찰하면서 집을 팔아 바치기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사찰하면서 교회의 가장 굳은 일이란 다 하고 하나님 기뻐 받으신 거예요. 그 아들을 축복했어. 하나님 앞에서 하는 모든 일들은 다 귀합니다. 그 일은 누구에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주차관리니 식사당근 교사 성가대 구역장 모든 이 교회에서 청소하는 이 모든 것도 누구한테 하느냐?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발사를 96년 동안 한 사람은 그건 자기 세계 밥 먹기 위해서 한 거니까 그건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도 없어요. 하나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일을 96년 동안 한 거야. 자기 먹고 살려고. 그러나 우리가 교회 와서 교회 안내 하나 쓰는 것도 그건 하나님과 전적으로 관계된 것들이에요. 교회에서 와서 휴지 하나 주는 것도 다 하나님과 관계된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제자의 이름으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까지도 내가 기억하고 상 주리라. 모두 하나님과 관계된 건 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축복하시는 거예요. 응? 하나님과 관계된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 불러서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누가 복 줍니까? 하나님 복 주신 분이죠.
히브리서 6장에 보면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신명기 28장에 보면 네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청종하면 들어가도 복이 되고 나가도 복이 되고 너 손으로 하는 일마다 복이 되리라. 이 하나님 앞에서 받은 직분을 감당하는 건 하나님께 충성하는 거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인데 우리의 충성을 받으시고 복 주시는 분이 누구 복 주겠어? 하나님 일 잘하는 사람 복 주지 누구 복 주겠어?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다. 오벧에돔은 문지기 잘했는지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셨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가룟 유다는 하나님이 주신 직분 버리고 갔는데 잘 되지 않고 불행하게 됐다, 그런 얘기가 있어. 하나님이 주신 직분 버리고 간 사람이 잘 될 리가 없죠. 무엇을 맡았든지 잘 감당하시면 복 주시는 하나님께서 충성 잘하고 직분 감당 잘하는 여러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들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세상에 너무 많은데 능력 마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도우리라. 때를 따라 도우리라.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도다. 요한복음 8장 29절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하나님의 기뻐한 일을 항상 했더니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고 홀로 버려두지 않으셨다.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럼 뭐 했겠습니까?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죠. 항상 기뻐하는 일을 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거저두 혼자 두지 일을 함으로, 기뻐하시는 일을 함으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 감당 잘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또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 하나님의 응답해 주시리라. 환난 날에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우리들의 맡기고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주신 귀한 직분 감당 잘하면서 하나님 기쁨이 되면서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은밀한 일 보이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데 특별히 맡은 직분 감당 잘하고 충성해서 하나님의 기쁨 되면 하나님도 우리 기도를 기쁨으로 들으시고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자이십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 많습니다. 시편 121편 5절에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이래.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너 오른편에서 네 그늘이 되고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고 밤에 달도 네 너를 해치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지켜주리라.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속에서 너를 지키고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 불 가운데서 내가 너를 지키리라. 며칠 전에 일산에서 수돗물 100도씨나 되는 물이 터져가지고 와 나와가지고 넘치니까 물이 100도씨니까 얼마나 뜨거워. 마천동처럼 그런 일이 없는 이런 동네 살아야지. 그 동네 살아가지고 뜨거운 물이 그냥 100도씨나 되는 물이 그냥 터져 그냥 솟아나오니까 그냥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난리 법석. 며칠 후에 이제 딸 결혼식을 앞두고 아버지가 딸과 사이 될 사람 만나 저녁 식사하고 돌아오다가 그 뜨거운 물에 그냥 돌아가시고 말았다. 전혀 예상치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그런 어려움이 거기에 왔더라고. 야야, 뭐 그럴 거라고는 뭐 꿈엔들 생각했겠어. 딸하고 딸 사이 될 사람하고 저녁 잘 먹고 오다가 그 뜨거운 물이 그냥 폭발해 쏟아지면서 이 아버님이 그냥 결혼 며칠 앞두고 돌아가신 세상에 이런 슬픈 일이 어디 있나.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않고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않으리라. 하나님 앞에 맡겨진 직분 잘 감당하고 충성 잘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여호와는 지키시는 자니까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어처구니 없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하나도 헛되지 않다. 그러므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하나도 헛되지 않으니 더욱 힘쓰는 자 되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너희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다. 주의 이름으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줘도 난 그런 것도 다 나는 기억하고 나는 너희들 상 줄 거야. 주를 위해 하는 일은 하나도 헛되지 않다. 주를 위해서 수고하면 할수록 좋은 거야. 할수록. 주를 위해 하는 수고는 하나도 헛되지 않으니까 주님께 충성하면 할수록 좋고 수고하면 할수록. 눈이 며칠 전에 와가지고 보니까 옥상에 눈이 이렇게 쌓이는데 우리 뭐 어떻게 우리 전장에 올라가 청소했습니까? 전장에 밤낮 올라가서 거기에 쓰레기 치우고 거기에 쓸고 주를 위해 수고하는 건 하나도 헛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다 복이 되는 거야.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고 그것까지도 나는 기억하고 너 상 줄 거야. 그렇게 돼 있잖아. 주님의 충성하면 할수록 좋은 거죠. 할렐루야. 아멘 좀 크게 해봅시다. 할렐루야. 아멘. 응? <laughs> 주님의 충성하면 할수록 좋은 거야. 왜? 우리 주님이 다 받으셔. 이 말을 96년 동안 해도 주님과 관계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뭐 자기 먹고 살려고 했지 뭐 주님께 한 거냐? 주님께 충성을 96년 동안 했다면 야, 나는 뭐 그 자손 대대 복이 쏟아질 거야. 1939년 영국의 독일 나치 공습으로 폭탄이 날아오고 나치 군대가 영국에 상륙할 때가 임박됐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 때 영국의 처칠 수상이 국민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럽니다. 첫째, 위험에 처해도 자유를 지켜내자. 둘째, 용기와 명랑과 결단이 승리를 부른다. 셋째, 평정심을 유지하고 하던 일을 계속하라. 평정심 유지하고 하던 일 계속해라. 모든 국민이 처칠의 지시에 따라 폭탄이 떨어지고 항공기가 날아서 공습을 한데도 모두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자기 일에 열심했는데 결국에는 영국이 승리했다 하는 것입니다. 새해도 하던 일을 계속 변함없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푼다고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영원히 안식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복까지 주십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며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그들이 행할 일이 따름이니라. 행한 일이 따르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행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천국에서 안식하리라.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그들이 행한 일이 따르기 때문이다. 천국 가서 편히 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행한 일이 있는 사람들이라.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안식할 그런 때가 남아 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품고 주를 섬기자. 여러분의 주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여러분 아무 일 없이 잘 지내왔습니까? 여러분의 충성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 지키시고 도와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해 아무 일도 무사히 은혜 중에 잘 살아. 누구 덕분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쓴 것 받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아무 일 없이 잘 지냈어요. 새해도 변함없이 충성하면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도우시고 은혜 베푸시고 여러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새해도 변함없이 여러분 맡은 직분 감당 잘 하시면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고 만가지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